한국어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언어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 영상이 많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언어 공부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는 영상도 많은데, 그중에 대표적인 영상들을 보면 대부분 그 언어는 영어에 집중되어 있다. 영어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영어를 꾸준히 하고 효과적으로 또는 아주 유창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그 노하우를 제공을 해주는 영상이 아주 많습니다. 반면에 한국어, 뭐 베트남어, 그 외의 다른 언어들에 대한 아, 방법을 제시하는 영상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다가 아무래도 그 온라인 언어 교환 프로그램을 하고 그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그렇게 많은 영상들에 대한 동기부여와 방법 중에서 영어를 빼고 한국어를 집어넣고 베트남어를 집어넣어보자. 왜냐하면 언어는 사람들이 말하는 거고 거의 동일한 그 장벽을 갖게 되고 배우는 과정 역시 동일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영어에서 한국어로 언어를 배운다는 그 동기부여는 대부분 비슷하니까 그러면 한번 동기부여나 방법론에 대해서 집중해서 좀 듣고 그 영상을 한번 리뷰를 해보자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자, 그러면 미스터 케이스가 한 이야기를 한번 오늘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영어를 어떻게 유창하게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언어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예를 들어서 한국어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고, 베트남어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공부하는 자세는 어떨까? 자, 첫 번째는 집중을 해야 된다. 집중. 첫 번째, 집중. 집중을 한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집중할 만한 자세, 우선권을 두고 공부를 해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먼저 해야 되느냐, 우선순위를 둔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 하는 것을 좀 좋아해야 되고, 어느 정도 집중하기 위해서는 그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비워놔야 되고, 아, 우선권을 두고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으면서 일정 시간 공부를 한다는 거죠. 한국어를 공부한다면 한국어에 우선권을 둔다. 어느 시간을 우선권을 둘 건지. 그 방법이 일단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순서가 좀 바뀔지는 모르지만, 음, 계속하라. 계속한다라는 거는 지속성을 가지고 공부를 해라. 그러니까 중간에 끝나지 않게끔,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의 꾸준한, 꾸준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나는 1년, 2년, 3년 이 정도는 꾸준히 공부하겠다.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대략적인 계획과 일정을 가지고서 공부를 하면 좋다. 지속성을 가지고 공부해라. 세 번째는 어떤 동기부여를 가지고 공부를 해라. 나는 왜 한국어를 공부하나? 공부하는 목적, 어, 즐거움, 공부하면서 나는 그 공부하는 것이 나한테 어떤 성취감을 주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 좋다. 그리고 큰 목적을 갖되, 큰 목적을 갖되, 그리고 큰 목적을 갖되, 한 단계 한 단계 단계적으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봐라. 큰 목적을 갖는다라는 것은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건데, 목표는 공부하는 이유하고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왜 공부를 하느냐, 그 목적에 대해서 언제까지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할 건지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좀 해봐라.
그 목적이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유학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행 또는 업무, 여러 가지 학문적인 공부에 대한 욕심이나 노력일 수도 있고, 또 언어라는 것은 하나의 중요한 도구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도구를 사용하는 동기부여가 충분히 돼 있어야 되고 목적을 정확하게 찾고 공부를 좀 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연습을 해라. 그것도 많이. 꾸준히 지금까지 집중하면서 꾸준히 한다라는 거는 좋긴 한데 언어라는 것은 연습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이론적이고 문법적인 거, 단어, 뭐 읽기 이런 것만 하게 되면 실제 언어를 활용해서 생활에서 활용해서 사용할 때 언어를 듣고 말하고 표현하는 방식, 여러 가지 의견 발표, 언어를 도구로 사용하는 요령 등등 연습을 안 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노래를 안 하면 노래를 부르기가 어렵고 내가 만약에 발표를 안 하면 발표를 하기가 어렵고 내가 만약에 누구를 가르치거나 강의를 하지 않으면 그런 강의를 하는 게 좀 쉽지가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도전적으로 어떤 것을 언어를 사용하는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해봐야 된다. 그래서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공부하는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온라인 언어 교환을 통해서 언어 교환 파트너하고도 어울려서 계속 연습한다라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큰 연습 방법이 되고 또 그 사람들을 알게 되고 이야기도 나누고 이럴 수 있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 네, 마지막으로는 리뷰를 해라. 무슨 얘기냐면 나의 위치는 지금 현재 어디에 와 있는지. 만약에 내가 베트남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내가 한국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한국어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뭐 한국어로 말을 한번 해보고 발음은 어떻게 잘 되는지, 내가 한국어 문장을 정확하게 쓸 수 있는지, 한국어 표현에서는 어떤 게 어려운 것이 있는지 나는 알고 있는지, 그다음에 한국어로 뭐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어떤 리뷰, 나의 측정, 뭐 시험을 보면서 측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언어 사용이라는 점에서는 굳이 시험을 보기보다는 시험도 좋지만 아, 실제로 생활하는 것을 뭐 AI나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잘 표현하고 있는지를 충분히 한번 검토해봐. 이런 내용으로 미스터 케니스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케니스의 유튜브 채널을 어, 밑에다가 연결을 해놓겠습니다. 이상 동기부여가 될 만한 내용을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 음성으로 <clears throat> 글을 쓰고 이 글을 쓴 걸 가지고 한번 컨텐츠를 AI를 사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모국어를 사용해서 음성 녹음을 하면 아주 잘 됩니다. 예전에는 내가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게 그 인식을 잘 못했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네요. 막 구글에서 상당한 그 어떤 능력을 좀 발휘한 것 같네요. 음. 이거 요구하는 것만 잘 하면 이 AI가 상당히 좋은 결과물을 내준다라는 걸 좀 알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AI를 잘 활용을 해서 이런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뽑아낼 수 있느냐. 아, 이거는 <clears throat> 누굴 따라하기보다는 일단 AI를 잘 써봐라. AI를 잘 사용하면, 일단 날마다 이렇게 사용을 하면 결국에는 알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알게 될 수 있느냐, 그건 뭐 잘 모르겠고, 사용하다 보니까 아, AI를 이렇게 사용하면 좋겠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한 내용을 가지고 전 교정을 하고, 그냥 교정만 해달라고 하면 교정으로 끝나겠지만 그 교정한 것을 한국어를 배우는 그 효과적인 방법으로 그 목차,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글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국어를 만들어 줬네요. 지금은 한국어 편이니까 한국어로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한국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 그러면 한국어를 뭐 영어를 잘하는 방법 또는 그냥 한국 사람이 베트남어를 공부한다면 베트남어를 잘하는 방법 이렇게 고쳐서 들으면 됩니다. 또 한국어를 실제로 배우는데 만약에 이 한국어 듣기가 안 된다, 그럼 자막을 넣어서 들어보면 됩니다. 자, 한국어를 잘하는 방법. 한국어를 효과적으로 배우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많은 유튜브 영상에서 영어 학습법과 동기부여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지만 한국어 학습에 대한 자료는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입니다. 따라서 영어 학습법에서 강조되는 주요 방법들을 한국어 학습에 적용해보고자 합니다. 집중하기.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집중하는 것입니다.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소가 필요합니다. 학습을 위한 시간 확보, 방해 요소 제거, 학습 목표 설정. 한국어 학습을 할 때는 한국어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고 일정 시간 동안 몰입하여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학습하기. 지속적인 학습이 언어 습득에서 필수적입니다. 한 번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꾸준히 학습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루 최소 30분 1시간씩 학습하기, 1, 2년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 학습 루틴을 만들고 지키기, 동기부여를 유지하기. 한국어를 공부하는 이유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어를 배워서 무엇을 하고 싶은가? 유학, 취업, 여행 등의 목표 설정, 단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것, 동기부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학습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고 스스로 보상을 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실전 연습하기. 언어는 사용하지 않으면 쉽게 잊혀집니다. 따라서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국어로 일기 쓰기, 말하기 연습하기, 회화 파트너와 교류하기, 온라인 언어 교환 프로그램 활용하기 등 실제 대화를 통해 연습하면 문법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발음, 억양, 표현력도 함께 향상됩니다. 피드백과 리뷰하기. 자신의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녹음하여 발음 점검하기, 한국어 문장 쓰기 연습 후 교정받기, AI 또는 원어민과 대화를 통해 실력 측정하기, 학습 일지를 작성하여 진행 상황 확인하기 등 리뷰 과정을 통해 학습의 방향성을 조정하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자, 시간이 어느 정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첫 번째 리뷰를 동기부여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